네, 안녕하세요. 인서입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프로필 사진을 찍는 포토데이가 있어서, 포토데이가 있어서 숭의 아레나에서 찍고 왔습니다. 그곳에서 홈 유니폼을 지급받았습니다. 이천이십일 시즌. 자, 이것이 작년 거고요.
작년에 뭐가 특징이었죠?
작년에는 이 사이사이마다 있는 물결들, 이것이 특징이었다면
두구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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.
많이 보셨을 겁니다. 선수들 입단 그거에서. 자, 이번에는 이 가시, 가시, 가시. 그리고 색깔이 더 진해졌어요.
그 제일 중요한 거는 바로 엠블럼,
색깔이. 엠블럼. 여기에 보세요. 보여드릴게요. 작년 이 엠블럼을 보시면 그냥 이럽니다. 그것도 좋은데 올해 거를 보면 여기 보이세요? 새
날개.
날개.
인유가 훨훨 날 거라는 의미겠지?
자, 그리고 이 뒤에 인천유나이티드 풋볼 클럽. 자, 그리고 여기 뭐라고 써져 있는 거죠?
M Performance System.
M Performance System. 뭔가 좀 더 좋아졌다는 뜻이겠죠?
음,
자, 바지. 바지. 바지도 옆에 이렇게 있고요. 바지도 좋습니다. 양말까지. 양말, 이거는,
작년에 줄무늬였는데 가로 줄무늬.
이거는 홈을 지급받았기 때문에 나중에 원정도 나오면 원정 양말까지. 홈은 여기까지 다 검었습니다. 여기는 일단 하얗고요. 파검. 좋다. 작년 것과 two shot 보여드릴게요. Two shot. 뭔가 좀 더 좋아졌어.
옷걸이를 잘했어야지. <laughs>
목걸이 괜찮습니다. 올해 게 더 좋기 때문에. 이 가시, 장미의 가시, 인천유나이티드 써져 있고요. 이옥의 핵심, 딱 날개.
그러면 이제 착용샷 갈아입고 오세요.
착용 갈아입고 오겠습니다. 짠! 이것은 경기용 바지. 아까 잘못 꺼내왔어요. 이거는 경기용 바지. 여기에는 마크론까지 들어가 있고요. 잘 어울리나요?
뒷모습도요.
뒷모습.
번호는 막번호.
네. 양말까지.
일로 와보세요.
양말.
짜자자잔 짜잔.
말씀드렸듯이 이쪽은 검은색이고요. 밑에는 밑둥은 검은색. 마크론 뒤에 IUFC.
이제 이거 입고 이제 내일 연습 경기도 잘 뛰어야 되겠죠?
좋다. 네! 그러면 안녕!